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본 수도쿠인데요. 가운데 휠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중급입니다. 자, 박스가 여기가 지금 숫자가 가장 많이 들어가 있네요. 저는 숫자 많이 들어가 있는 박스 먼저 봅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어떤 숫자가 들어가면 되느냐? 1, 3, 4, 6이 들어가면 되겠죠? 1, 3, 4, 6. 자, 1, 3, 4, 6. 뭐 3이 있네요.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다 들어갈 수 있죠. 여기도 3이 있네요. 자, 여기는 6이 있네요. 예. 요렇게 봤을 때 요쪽 두 군데에 3이 올 수 있다는 거 보시고요. 조금 방향을 바꿔봐야 되겠습니다. 숫자가 많이 있는 박스보다 줄줄, 세로줄, 가로줄로 보죠. 자, 9를 한번 줄대로 보면 여기 위로 쭉 여기도 9가 있죠. 그리고 9가 없는 칸이 박스가 요 박스인데 자리가 어딜까요? 예, 여기가 9자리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여기가 9자리 되겠죠. 그러면 가운데가 9자리 되겠습니다. 그래서 9가 먼저 끝났고요. 그 다음 눈에 띄는 숫자가 5입니다. 자, 여기가 5가 되겠죠. 또 여기가 5가 되겠네요. 그 다음은 여기가 5가 되고 여기가 5가 됩니다. 어째서 그렇게 되는지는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1 가운데, 예, 박스 3개 있는 거에 1 보면 이렇게 쭈루룩 못 오죠. 여기도 못 오고 여기에 1이 옵니다. 그 다음에 또 요렇게 요렇게 있는 거 아래로 세로 줄로 볼까요? 그러면 여기에 1이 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오른쪽 박스로 이쪽으로 1이 못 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1이 못 오고요. 그러면 여기나 여기에 1이 온다는 소리가 되겠죠? 그럼 한번 1이 지금 이제 이 휠을 볼 차례예요. 보라색으로 된 거 휠을 한번 봅시다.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에 1이 못 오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1이 못 옵니다. 그럼 1이 올 수 있는 자리는 여기하고 여기에요. 가운데로는 못 오고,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에 1이 올 수 있는데 이쪽에 1이 있죠. 그래서 요 칸에는 못 옵니다. 그래서 이 칸에 1이 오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또 1이 있죠. 네, 그 다음에 또 위로 쭉쭉 세로 못 오고 1, 2 이쪽 칸에 오겠습니다. 또 이쪽에는 여기 칸에 1이 오겠죠. 이렇게 해서 1도 제자리를 다 찾아갔습니다. 휠이 있어서 오히려 찾기가 쉬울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또 어떤 숫자 보입니까? 3? 6 볼까요? 6. 예, 6. 6 그다지 많지 않네요. 근데 일단 요 가운데 박스에 보면은 6자리가 나오죠. 예, 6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맨 아래에 있는 6을 오른쪽으로 쭉 가서 여기에 6이 못 오죠. 아, 세로도, 예, 여기 6이 못 옵니다. 그러면 이쪽에 6이 온다는 소리가 되겠죠. 이쪽으로 6이 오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칸에 이쪽에 두 칸에 6이 오게 되겠습니다. 요거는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러면 또 이제 5, 1, 2를 한번 볼까요? 예, 2. 2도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두 개 온다 하는 거고요. 여기에 둘 온다 하는 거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가운데 있는 요 세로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 4, 2, 1. 하나 있군요. 7, 4, 2가 오면 되네요. 7, 4, 2. 자, 2 있지요? 2 있지요? 여기가 2자리 되겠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7, 4, 7, 4 자리가 되겠군요. 그거 기억하시고요. 자, 2 자리 찾아볼까요? 여기죠. 그 다음에는 자, 위에 이 윗박스 볼까요? 이 자리가 여기 아니면 여기예요. 예. 근데 여기 2가 지금 이 보라색 휠에 여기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2는 여기에는 2가 못 온다는 소리죠. 그래서 2는 여기 옵니다.
예. 그 다음에 그러면 요 가로줄 뭐가 올까요? 4나 8이 오겠죠? 4나 8이 옵니다. 지금으로서는 좀 알 수 없네요. 기다려 봐야 되겠고요. 4나 8. 여기 세로조로, 예, 여긴 4나 7이었죠? 예, 4, 8, 4나 7, 4나 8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그러면은 요 위 맨 윗줄 한번 볼까요? 보는 김에 여기 4, 7, 8이죠? 네. 그러면 4, 7, 8 중에 오면 되겠네요. 7이 여기 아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둘 중에 7이 오면 된다는 소리죠. 그리고 밑에 칸에서는 여기가 7자리 되겠고요. 자, 위에 여기 아래 박스 보세요. 7 못 오고 7 못 오고 여기가 7자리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가 7자리 되겠죠. 그 다음은 여기가 7자리 맞습니까? 네. 맞고 여기가 7자리 됩니다. 7이 빨리 되네요. 자, 휠도 거의 많이 채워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휠에서는 지금 무슨 수가 오면 될까요? 3, 8, 4네요. 네. 3, 8, 4. 어디 4가 지금 다 문제인데요. 여기 두 개가 4와 8. 가운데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 어떤 숫자가 들어가면 되는지. 8, 3, 4. 3, 4, 8. 없는 숫자죠. 네. 자, 여기는 무슨 숫자 들어가면 되겠어요? 4. 막 하나 남아서 4기도 한데요. 예. 3, 8, 3, 8 들어갑니다. 자, 여기 3, 8이죠. 왼쪽에 3이 있어요. 그래서 8, 3, 요 칸이 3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거 아랫줄 가운데 줄에 여기가 3 되겠죠. 자, 여기가 두 개 중에 3이 오면 됩니다. 지금 이제 휠을 볼 차례인가요? 네. 휠에서 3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에 3 못 들어가고 여기에 3 못 들어가네요. 여기에 3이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으로 이쪽 3, 여기 3 채워지겠죠. 자, 여기도 4, 8, 4, 8 이렇게 되죠.
자, 여기는 무슨 숫자입니까? 6하고 그 다음에 4지요. 예. 여기가 6이 되겠네요. 왜 그런지는 아까도 얘기했죠? 예, 요 위에 6이 여기 6이 못 와서 6자리가 여기 정해집니다. 그래서 여기 6이 못 오죠. 그래서 여기가 6자리, 따라서 여기가 4자리. 그러면 하나 남은 데가 8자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48, 48이 문제예요. 여기도 48, 여기도 48. 그러면 6은 이제 어떻게? 여기가 6자리 맞나요? 왜냐 하는 거는 여기에 6이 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6이 있죠. 예, 보라색에 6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6이 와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두 자리가 뭐예요? 2하고 4자리인데, 예, 여기 있어서 4, 2 하나 남아서도 물론 그렇습니다만, 자, 그러면 이 자리 찾아갈 수 있겠네요. 이 자리 다 메꿔줬고요. 4하고 6자리가 되겠네요. 여기. 예, 4하고 6자리. 4 있으니까 6, 여기가 4자리. 여기 하나 남았어요. 6자리죠? 예, 6자리. 지금 48, 48만 지금 다 남았네요. 여기 하나 남은 자리가 6자리. 자, 그러면 여기서 결정이 나겠습니다. 4, 8. 여기가 4, 8. 아까 여기 하나 남았었네요. 그럼 빨리 4를 찾을 수 있었는데 그걸 못 봤네요. 응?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완성됐습니다. 최단 시간은 8분 34초, 평균 시간은 10분인데, 예, 지금 12분 17초 걸렸네요. 조금 시간 걸렸습니다.